안녕하세요, 레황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로벅스를 천이백을 충전했어요. 그럼 뭐한다? 바로 그냥 매드시티 가자! 빠밤빰빠밤빰빰빰 빠밤빰. 자, 그래서 우리는 어디를 갈 거냐? 바로 총샵을 갑니다. 왜냐? 저는 천이백 로벅스가 있기 때문. 가줍시다. 자, 일단은 바주카를 어 하나 사줄게요. 사백 로벅스 꿈에. 오케이. 이제 팔, 팔, 이제 팔백 원이 남, 남았으니까 캐시, 어, 어, 브이아이피 이거 얼마지? 오, 오, 음. 자, 어, 살, 살 게 없는데요? 근데 이거, 이거에다가 하면 좀 흑, 흑일 것 같은데? 어, 일단은 머리를 굴려볼게요. 어? 어, 이거, 이거 좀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두 배. 이거, 이거 두, 이거 두 배 좀 괜찮은데? 그렇지 않아요? 난 이거 사버려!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뭐, 무엇을 하냐? 바로, 지금 삼백이 남았죠? 그러면은 이거. 땡! 사주고, 이거도, 이거도 딱 사. 한, 한 번 더 삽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방금 산 저 알피지를 들러 가봅시다. 자, 어? 사람이 있네. 나는 일단은 죽, 죽여, 죽여드릴게요, 이분. 자, 오케이, 컷! 자, 일단은 알, 알피지. 오! 와! 자, 어? 음, 좋네요. 자, 그럼 우리는 어디를 가느냐? 풍덩. 아, 그리고 참고로 이 계정은 제가 새로 뽑, 뽑은 계정입니다. 어, 우리는, 어, 차를 뽑으러 갑시다. 예. 근데 차, 만 오천, 아니, 십만 오, 십오만 원으로 살 게 있을까?
일단은 갑시다.
뭐야, 쟨?
자, 지금 보니까 어, 이거를 일단은 사버릴게요. 어, 오케이. 가자. 갑시다. 일단은 저의 새 차입니다. 오. 오. 찡. 일단은, 오. 일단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유, 그러면, 유바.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